어, 어, 어. 에이 진짜. 아니 이걸 왜 우리가 해요 이거를?
에이, 기왕하는 거 후딱하고 들어가서 맥주나 한 잔 마시자. 삼 번.
아, 이번 말이 맞아. 삼 번 너 언제까지 궁성거릴 거야?
아니 청소한 아줌마가 다 하는 걸 왜 우리가 하냐고요.
아, 계절마다 이렇게 우리가 한 번씩 깔끔하게 청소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지. 이게 다 이 시집안 단합 차원에서 하는 건데 뭘 자꾸 궁성거려?
아버지는 아까 무슨 청소 절대 안 할 것처럼 말씀하시더만.
아마 그 네 형수 얘기 내가 듣다 보니까.
형수가 무슨 말만 하면 다 되나? 우리가 이씨 집안인지 박씨 집안인지 알 수가 없네. 아니 아버지, 우리 이씨 집안이잖아요. 아니 근데 왜 박씨가 저렇게 맘대로 하게 놔두는 거예요? 우리 일, 이, 삼 이거 이씨 집안 일, 이, 삼 아닌가? 무슨 박씨인가?
시끄러. 네가 언제부터 이씨 집안 찾았다고?
이치가 그렇잖아요. 이치가 순 박씨 집안에 끌려만 다니고. 아버지 계속 그렇게 하실 거면은 이씨 집안 일 번 반납하세요. 무슨 일 번이 이래.
이 자식이 뭐가 어째?
일 번 박씨 집안 박해미 여사에게 헌납하세요. 안 그래도 우리 집 일 번이잖아요.
이 자식이!
아, 아, 아. 엄마, 나 밥 좀 더요.
어머, 웬일이냐? 네가 밥을 다 비우고?
청소하고 땀 빼고 나니까 밥맛도 좋아지시죠, 서방님? 거봐요, 운동이 얼마나 몸에 좋은데.
형수님, 저 체육교사입니다. 하루 종일 운동장에서 뛰거든요. 피곤해서 집에서 좀 쉴락하면 막노동을 시키니 이건 나보고 살라는 건지 죽으라는 건지.
에이, 애들 운동시켜주는 거지. 서방님이 직접 뛰는 일은 별로 없잖아요. 이민호, 윤호, 삼촌이 수업할 때 많이 뛰셔?
아니.
에이, 다 아는데.
안녕하세요. 어? 엄마!
밥은 먹었어?
예, 먹고 왔어요.
아 참! 제안이 하나 있는데.
뭐?
저희 가족티 하나 만들어요.
가족티?
남자들끼리만 번호 적힌 유니폼 입고 다니는 거 보면서 부럽기도 하고, 우리 여자들도 다 가족인데 없어서 좀 서운하기도 하고. 그래서 이번에 우리 가족도 전부 다 입을 수 있는 티 하나 만들게. 이쁘게 가족 사진 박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다들 오케이?
반대.
번거롭게 뭘 그런 걸 만들어. 됐다.
그래, 그건 좀 오바 같다.
부러우면 너만 번호 받아서 유니폼 만들어 입더니 난 안 부럽다.
엄마, 나도 별로. 아니야. 그렇지?
어, 난 좋을 것 같은데.
꼭 그렇게만 생각할 건 아니라고 봐요. 원래 복장이란 게 마음까지 영향을 미치잖아요. 그래서 군인이 군복을 입고 학생들이 교복을 입듯이 우리 가족도 가족티를 입으면 지금보다 훨씬 가족에 대한 애정이 더 커질 것 같은데. 아버님 어떠세요?
글쎄다. 남자들 유니폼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냐?
어머님은요?
아유, 남사스러워. 내가 그걸 어떻게 입냐. 아유.
당신도 정말 싫어?
응? 난 이걸 만족하는데.
서방님 당연히
반대죠. 무조건 반대. 지금 있는 유니폼도 쪽팔려 죽겠는데 가죽 티까지? 말이 안 돼요. 에? 아니, 이렇게 오버하는 가족이 세상에 또 어디 있습니까? 에? 옷까지 입고 티 안 내도 동네 사람도 우리가 한 가족인 거 다 알거든요. 형수님이 우리 집 며느리인 거 다 아니까 그만하시죠. 싫습니다. 절대 싫어요. 저 분명히 말했습니다. 절대 싫어요.
자식 왜 말이 많아? 반대라고 한마디만 하면 되지.
음, 오케이.
아, 윤호, 너 여자친구 생겼다며?
뭐?
누구?
누구야?
뭐 나엠이라고.
여자친구는 누가 내 여자친구야? 내가 미쳤어? 그딴 애랑 만나고 다니게? 아, 완전 이상한 기집애한테 속아가지고 헛소문만 퍼뜨려 다니고. 누가 그래? 누가 걔가 내 여자친구라 그래? 누가 들었어? 소문 퍼뜨리고 다니는 자식들한테 전해. 한 번만 더 그딴 소리 하고 다니면 이윤호가 가만 안 둔다고. 알았어? 분명히 말한다. 절대 아니야. 절대.
이 자식은 또 왜 이렇게 뭐야? 아니라고 한마디만 하면 되지.
아유, 잘 맞았다.
시끄러 죽겠네 이 삼 번 오 번 이것도 그냥.
어, 대식이냐? 어, 지금 가는 길인데? 뭐? 아씨, 뭐야, 김 빠지게. 알았어. 뭐야? 야, 야, 내려.
미안, 급한 일이라서 일단 출발해. 어?
니네 이게 택시로 보이냐? 어, 내가 네 기사야? 내려.
부탁할게. 진짜 급한 일이야. 나 쫓기고 있단 말이야. 어?
이게 누굴 바보라 하나 본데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? 어? 웃기지 말고 내리세요. 누가 널 쫓아와.
저기.
야, 쟤 아니야?
꽉 잡아.
아유, 야, 쟤 아니야? 오토바이 뒤에 타고 가는 애? 아, 놓쳤잖아 저거. 아우, 열받아. 아, 야, 근데 쟤가 너한테 뭐랬다고? 아, 지나가는데 쟤가 나와 바보 똥개나 다냐. 내가 바보 똥개요? 이런 씨.
뭐야? 왜 쫓기는 거야?
비밀이야. 넌 알 거 없어. 알면 위험해.
뭐?
야, 잠깐, 잠깐 세워봐.
왜?
왜 내가 지금까지 여기 몰랐지? 따라와봐, 얼른.
뭐야, 여길 왜 와?
야, 마 사천 원만.
뭐?
얼른 급해. 나중에 얘기해줄게. 얼른.
만 원밖에 없는데?
그거라도. 기다려.
들어가자.
어디?
얼른 들어가, 바보야. 빨리.
뭔데? 뭐냐?
뭐가?
뭐가 뭐야? 여길 왜 들어왔냐고.
쉬, 영화 시작했다.
너 지금 영화 보러 온 거야?
쉬, 이 영화 재밌대.
뭐 이런 게 다 있어. 씨.
오는 거 반갑지도 않고.
아, 열나황당하네. 야, 너 그럼 아까 쫓긴 것도 그것도 거짓말이냐?
어? 어, 뭐 일종의? 미안.
이게 하, 진짜 뭐 이런 게 진짜.
앉아.
너 안 나 이거?
아, 다 앉아줘. 어차피 네 돈으로 보는 거 영화나 보고 가.
이게 진짜 봐줬더니 너 죽을래?
서방님, 저 잠깐 나가요.
나가시든지요.
저 지금 백화점 가요. 티 사러.
고집 참. 이번에는 형수님 맘대로 되게 가만히 있진 않을 겁니다.
어, 무서워라. 그러거나 말거나.
따라오지 마!
미안해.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마라.
이게 여자라고 봐줬더니 지 맘대로 헛소문 내고 사기나 치고.
미안하다니까. 야, 남자답게 확 풀어.
나의 기집애야. 한 번만 더 안 한 채 봐. 야, 왜 그래? 너, 너 설마 우냐? 왜 울어?
이 노래
뭐? 이 노래 뭐?
내가 왜 너한테 이러는지 궁금하지? 다 이 노래 때문이야.
뭔 소리 하려고 또.
많이 좋아하던 애가 있었어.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. 이 노래 그 애가 참 좋아하던 노래였어.
그래서 뭐 어쩌라고.
그 애는 가고 결국 나한테 이 노래만 남았지.
걔가 어딜 간대? 어, 또 비행기 타고 일본 갔냐? 이게 죽을라고 진짜.
병이 있었어. 하, 죽기 전날까지 나한테 알리지 않았지. 씨디에 한가득 이 노래만 남기고. 뻔한 얘기지?
괜찮냐?
어? 어. 오래된 얘기야. 벌써 한 삼 년 됐으니까.
어... 뭐 삼 년? 야, 이 노래 나온 지 일 년밖에 안 됐거든? 이게 또 어디서 사기를 치고 씨.
일 년? 아, 참, 걔 죽은 지 일 년 됐구나. 착각했어, 딴 사람이랑. 걔는 일 년 전에 죽었고 딴 애 또 있어. 삼 년 전에 죽은 애.
아주 옆차기를 해라.
안 속네? 아, 거의 다 속였는데.
이게 아주 뻥을 입에 달고 사네. 너 뻥치기 소녀냐?
좋아. 이건 정말 비밀인데 사실은 나 병이 있어.
어, 그러세요? 뭐 불치병? 뭐 백혈병인가?
어.
와, 졌다 졌어.
어떡하냐? 너 되게 귀엽다.
뭐?
도망가. 도망 안 가면 다섯 세고 너한테 뽀뽀할지도 몰라.
미쳤나 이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쭈?
도망가랬잖아. 다 거짓말은 아닌데. 바보. 안녕. 학교에서 보자.
어디 진짜! 야, 이 기집애야, 너 죽을래? 뭐냐, 너 학교에서 보자. 씨. 이거 진짜.
왜? 뭐예요?
뭐긴요? 서방님 오시기만 기다렸죠.
설마.
가족티에 넣을 사진 찍으려고요.
아버지, 그 가죽 티인지 뭔지 진짜 만들 거예요? 예?
하나 만들어. 네 형수 얘기 들어보니까 나쁠 거 없던데 뭐.
엄마, 그거 만들면 입을 거야 그거?
만들면 아깝잖아. 입어야지.
응? 니들은?
난 몰라.
좋아요.
넌 니네 집이나 가.
결정된 거니까 서방님도 따라주셨으면 좋겠네요.
못 따릅니다.
아니 왜요? 제가 하자니까 또 무조건 반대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. 정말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라 이건 백 번을 생각해도 정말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집에 형수님밖에 없습니까? 이 씨 집엔 생각도 철학도 없이 그저 형수님이 하자는 대로 따라하는 허서이만 모였냐고요.
뭘 그렇게까지 침소봉대하세요?
아버지, 제가 지금 오버하는 겁니까? 우리 일, 이, 삼, 사, 오! 우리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? 나문희 여사님, 엄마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싫다 그랬잖아. 아니, 다들 싫다 그랬잖아요. 근데 왜 이제 와서 또 손바닥 뒤집듯 뒤집고 따라가요? 그거 필요 없어요. 가족이 없다고 우리가 가족이 아닌가요? 그깟 티 한 장이 뭘 하겠어요? 세상 사람들 비웃음이 나사죠. 저 절대 티에 반대입니다.
형수님, 죄송하지만 저는 절대 티 안 입습니다. 사진 못 찍어요.
음.
제 의견에 동참하시는 분들은 옥탑방으로 봉 잡고 올라오세요. 그래. 아무도 없구만. 이 박해미 어수아비들. 내가 이 집을 나가는 게 속이 편하지. 뭐하러 여기 껴서 살면서 이 꼴을 보고.
민영아!
형! 야마, 니들! 그래, 나 이럴 줄 알았어. 우리가 왜 바보처럼.
전 같이 찍기 싫으시면 단독으로라도 찍으셔야겠어요. 아버님 명령이에요.
뭐요? 싫어요. 못해요.
여보, 삼순 잡아. 얘들아.
자식이 말 좀 듣지 꼭 튀어. 잡아!
에? 삼촌 미안. 미안. 아, 나 진짜 왜 이래? 나 안 놔. 이거 놔. 아, 진짜 Let it be, let it be, let it be.
왜 이래?
야, 얼굴 잡아.
Whisper words of wisdom, let it be. 나, 나, 나.
얼른들 밥 먹어라.
야, 맛있겠다.
창문을 향해 달려 하이킹 하이킹 자기 거침없이 하이킹 하이킹 뜨거운 저 태양 아래 세상 젊은 날에 높이 날기 위해 여기에 왔어.